안녕하세요, 민즈입니다. 사이판 여행 이 일차 랜선 여행 시작합니다. 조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따뜻한 차랑 함께 오늘의 메뉴는 팬케이크였어요. 사장님께서 메이플 시럽을 뿌려서 먹으라고 친절히 설명해 주셨답니다. 조식을 배불리 먹고 게스트하우스를 둘러보고 아침 산책을 다녀왔어요. 게스트하우스에 닭을 키우셔서 닭이 있는데 아침마다 닭이 울더라고요. 음. 사이판에는 예쁜 오픈카들이 종종 보이는데 저희는 렌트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걸어 다녔어요. 걸어서 도착한 곳은 구십구 센트 슈퍼마켓입니다. 작은 동네 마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 우리나라야.
그런데 우리나라 식품이 너무 많아서 우리나라 마트에 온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다 옛날 짜장. 이거 우리나라인지 해외인지 모르겠어. 쭈꾸미. 조개탕. <laughs> 바지락.
고추장부터 해서 음료수까지 우리나라 제품들이 정말 많았어요.
우리나라 마트 같은데? <laughs> 밀가루도 우리나라 거야.
구경 좀 하고 다시 숙소로 가는 길입니다. 날씨가 너무 좋더라고요. 일단 하늘이 너무 깨끗해서 너무 행복했어요. 그리고 점심쯤 되니까 더워지더라고요. 아침으로 산책하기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도착해서 숙소에서 쉬다가 마나가하섬으로 갈 준비를 했답니다. 마나가하섬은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작은 섬인데요. 섬 하나를 십 분이면 다 돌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입장할 때 환경세를 일 인당 오 달러씩 받고 있답니다. 첫 배는 여덟 시 사십 분으로 들어갈 수 있고요. 마지막 나오는 배는 네 시입니다. 저희는 열두 시에 들어가서 네 시에 나오는 일정으로 잡았고요. 파라세일링을 함께 예약해서 배를 타고 쭉 들어가다가 중간에 파라세일링을 했답니다. 너무 좋은 경험이었어요. 하늘을 나는데 바다 색이랑 하늘이랑 너무 멋있었어요. 진짜 최고였어요.
안녕. 우와, 물 색깔 봐봐.
그리고 마나가하섬으로 들어갔답니다. 물 색깔이 진짜 거짓말 같았어요. 너무 깨끗하고 물 색깔이 너무 예뻐요. 물놀이의 최고는 역시 스노클링이죠. 물고기가 많기도 많았지만 물고기가 너무 커서 놀랐어요. 아빠가 빵을 사서 갔는데 신의 한 수였어요. 팁이 있다면 꼭 빵을 사가세요. 물고기들이 다 몰려와요. 놀다가 출출해져서 미리 예약한 서브웨이 팩으로 점심을 대신했어요. 요 팩 안에 서브웨이 샌드위치랑 음료수랑 과자가 들어있답니다. 일 인당 팔 달러로 예약을 했어요. 섬에서 먹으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가격도 비싸서 이렇게 간단하게 예약을 한 거였는데 괜찮았던 것 같아요. 먹고 또 열심히 물놀이도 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에 맞춰 배를 타고 섬으로 나왔습니다. 숙소에 도착해서 씻고 휴식을 취한 후 저녁을 먹으러 나왔어요. 저녁은 사이판 맛집이라고 치면 제일 많이 나오는 부바검프에 갔어요. 한국어 메뉴판이 있어서 주문하기가 수월했어요.
음료 한 잔과 슈림프 세븐과 파스타를 주문하고 맛있게 먹었답니다. 가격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참고해주세요. 식사를 다 하고 사이판의 명소인 아이러브 사이판에 왔습니다. 기념품 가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해요. 마그넷 종류가 정말 많아요. 이것저것 구경을 하고 숙소에서 찍은 해가 지는 사이판의 하늘이랍니다. 이렇게 또 하루가 지났어요. 이제 사이판 삼 일차에서 만날게요. 그럼 안녕.